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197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2년 2월 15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2년 1월 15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임인년 임인월 기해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 기해가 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 일간 기토일간이 되겠고요. 기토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인월이 되겠습니다. 인월에 기토일간이 태어나게 되면 어떻게 사주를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할 것인데요. 일간 기라고 하는 글자, 어저께 무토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 기토, 기라고 하는 것은 천간 10개 중에서 6번째 천간이 되고요. 무토와 마찬가지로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토, 어저께 공부했던 무토 잠시 살펴보게 되면 무토라고 하는 것 같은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글자가 되면서 무토라고 하는 것은 양토가 되는 것이고, 오늘 공부하게 되는 기토라고 하는 것은 같은 토이지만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음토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하게 되면 토라고 하는 것, 어저께도 설명드렸지만 토라고 하는 것은 만물이 자생할 수 있는 터전이 되는 것입니다. 땅을 기반으로 해서 나무든 동물이든 식물이든 미생물이든 땅을 기반으로 살게 되죠. 하늘을 나는 새조차도 땅이 없으면 하늘만 날다가 죽게 되겠죠. 그래서 땅이라고 하는 것, 토라고 하는 것은 만물이 자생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것이고, 이러한 토라고 하는 것은 윤택한 토, 즉 뭐예요? 옥토가 돼야지만 토로서의 기능을 갖출 수 있다. 냉기가 너무 강해서 동토가 돼서도 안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열기가 너무 많아서 열토가 돼서도 되지 않습니다. 토라고 하는 것은 물의 기운과 화의 기운, 즉 수화가 기재가 돼서 적당한 온도와 적당히 윤택한 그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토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기토니까 집에서 이제 그 화초 같은 거 많이 심으실 거예요. 심고 뭐 화분 같은 것 안에다가 화초를 심고 여러 가지 난초도 심을 수 있는데, 이 화분 안에 들어가 있는 토가 바로 이 기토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화분 안에다가 꽃씨를 심고 내지는 화초를 심으려고 하는데 물이 없습니다. 그러면 화초를 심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이 없으면 씨앗이 발화가 안 되고요. 그 화초를 심었다 하더라도 물이 없는 토는 그 화초를 길러낼 힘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물이 없으면 화초를 심는다 하더라도 금방 말라 죽을 것이고요. 또 물만 열심히 줘놨는데 온기가 없다, 햇빛을 보지 못한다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그건 콩나물이죠. 콩나물. 콩나물은 뭐예요? 물은 잔뜩 주는데 빛을 보지 못해서 발육이 잘 되지 않죠. 물론 이제 사람들은 숙취 해소로 인해서 콩나물을 많이 먹지만 콩나물의 입장에서는 비극이죠. 왜냐? 이세를 생산할 수가 없는 그런 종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도 마찬가지로 어저께 얼마 전에 이제 상담을 했는데 아이가 잘 생기지 않아서 이제 아들을 낳긴 낳습니다만은 이제 어떻게 나요? 시험관 이제 시술로 해가지고 아이를 낳고요. 제 아는 사람은 시험관 시술을 여러 번 했는데도 잉태가 되지 않아서 아이를 못 낳는 경우가 많은데, 남녀 불문하고 사주가 너무 조열하거나 남녀 불문하고 사주가 너무 습하게 되면, 습한 사주가 되면 그거는 한습이죠. 한습하게 되면 이때는 잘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조열하면 뭐예요? 마찬가지로 땅이 조열하게 되면 마른 땅이기 때문에 씨앗을 심어도 나지 않는 것이고요. 너무 춥고 습하게 되면 역시나 그 동토에다가 씨앗을 뿌려봤자 발화가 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적당량의 온기가 있어야 되고요. 적당량의 윤기가 있어줘야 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수화의 기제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무토든 기토든 일단 화가 온기가 쓰여줘야 된다. 그것은 병화를 뜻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지화와 같기 때문에 하늘에서 태양이 비추게 되면 드넓은 땅도 따뜻하게 조후할 수가 있겠고 땅이 얼지 않도록 해주게 됩니다. 또 수라고 하는 것, 물기가 필요하죠. 물은 여기서 말하는 물은 음수인 계수를 의미하는 것인데, 음수인 계수는 우로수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우로수, 우로수 이렇게. 그래서 하늘에서 내린 단비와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단비가 내리면 굳이 사람이 노력을 해서 물을 갖다 길러다가 줄 필요가 없습니다. 저절로 땅이 윤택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토든 기토든 병화 계수로서 배합하는 것이 좋은데, 특히나 무토 같은 경우에는 어떤 토, 고황토이기 때문에, 즉 후중한 그런 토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색채되고 막히게 된다라고 해서 무토는 더해서 병화 계수가 돼서 갑목으로서 소토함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지 않은 그리고 병화라고 하는 것, 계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사시사철 배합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물론 이제 기토라고 하는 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갑목을 쓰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음 달 기토가 묘월에 태어났을 때 제가 또 설명드릴 텐데, 그때는 기토가 묘월에 태어났을 때는 갑목이라고 하는 것을 별도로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또 내지는 무토가 천간에 투출했을 때는 갑목을 쓰는 경우가 경우에 따라서는 있지만은, 기토는 음토이기 때문에 전원토라고 하죠. 전원토라고 해서 기토는 작은 텃밭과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가 아니어서는 갑목보다는 병화와 계수로서 배합하는 것이 좋고요. 기토를 볼 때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초가 이미 심어져 있는 화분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화초라든가 그 여러 가지 작물들이 심어져 있는 과수원이라든가 뭐 텃밭 같은 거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토라고 하는 것은 사시사철 따뜻한 병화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적당량의 물이 있어준다라고 하면 기토로서의 역량, 기토로서의 용도가 드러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기토일간이 태어난 월령 인월에 대해서 살펴볼 것인데요. 인월이라고 하는 것은 인묘진월 세 월을 한때 통틀어서 놓고 보게 되면 동방 방향은 동쪽이 되는 것이고요. 계절은 봄이 된다. 인월은 초춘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유월은 중춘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진월은 모춘이라고 이렇게 표현해서 봄을 이렇게 표현하게 되고, 또 인묘진월은 동쪽에 해당이 되면서 오행으로는 목이 왕한 목왕지가 된다. 특히나 목이 왕한 계절은 인월과 묘월이 되는 것인데, 인월은 목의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 묘월은 뭐가 된다? 목의 제왕지가 돼서 12개월 중에서 목이 가장 왕성한 그런 시절이 됩니다. 또 다른 것을 보게 되면 화토는 화토 동궁하죠. 화토는 같이 움직이게 되는데 화토는 동궁하기 때문에 인월이 되면 인월은 화토는 여기가 장생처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병화, 정화가 인월이 태어나도 장생에 태어난 것이 되는 것이고요. 무토, 기토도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장생에 태어난 것이 되기 때문에 무토, 기토, 병화, 정화가 약하진 않지만 화는 인월이면 인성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화토는 무토, 기토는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관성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병화, 정화는 실질적으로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신왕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은 무토나 기토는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신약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장생이라 하더라도 관성이 맞죠. 관살이 많게 되면 이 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을 극하는 역할을 하죠. 특히 관성이 목이 되는 것이고 일간이 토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목극토해서 아무리 무토, 기토가 인월이 장생이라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관성이 왕하기 때문에 신약, 관, 왕한 그런 사주 국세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무토가 인월에 태어났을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한 무토를 갖다가 인성이 생겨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기토가 인월에 태어났을 때도 물론 칠살 편관은 아니지만은 정관이지만은 아무리 좋은 정관도 신약, 관, 왕하게 되면, 신약관왕하게 되면 왕한 정관을 일간이 감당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인월은 초춘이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은 전 계절인 겨울에 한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조후의 필요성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토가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한기가 있어서 조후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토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약한 기토를 갖다가 생조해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 둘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것은 인성인 화를 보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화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병화라고 하는 것 내지는 정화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을 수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토 기토는 화를 봤을 때는 음화인 정화를 보는 것보다는 양화인 병화를 보는 것이 절대적으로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월의 기토는 병화를 이렇게 얻게 되면은 정인을 얻게 되는 것이고요. 이 정인인 병화라고 하는 것은 기토를 생조해 주는 역할, 병화를 보게 되면 관인상생하는 그러한 사주국세가 돼서 사주가 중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국세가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인월의 초춘에 한기가 있을 때 병화가 있게 되면 조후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인월의 기토는 가장 먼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병화를 얻는 것이 되겠습니다. 더해서 병화를 얻어서 날씨가 따뜻해지고 기토 자체가 왕해졌다라고 하면 다시 음수인 계수 정도를 얻어가지고 기토를 갖다가 윤택하게 해준다고 하면 인월의 기토가 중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될 수 있다. 인월은 초춘이기 때문에 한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수가 너무 많을 필요는 없고요. 특히 계수면 괜찮지만은 임수가 뿌리는 임수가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무토는 왕토이기 때문에 임수를 감당할 여력이 있지만은 기토는 작은 화분과 같은 것이므로 강호수인 임수를 보는 것은 기토 자체를 갖다가 오히려 윤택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사수 동류하게 해서 기토를 갖다가 쓸고 내려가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임수는 천간에 투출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천간으로 인월에 수가 천간으로 투출한다라고 하면 임수보다는 계수가 있는 것이 월등히 공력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기토일간이 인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걸 살펴보게 되면 기토라고 하는 것, 자, 음토가 되는 것이고요. 인목이라고 하는 것 원령이 되겠습니다. 인목은 목 중에서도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양목이 되죠. 일간과 원령과의 관계가 음대 양이 되는 것이고, 목이라고 하는 것은 토를 극하는 관계, 어저께도 마찬가지로 극아자, 나를 극하는 것이 원령에 있습니다. 이 극아자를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 이거는 관성이라고 하는 것이고, 음대 양, 양대 음 조화가 조화가 맞으면 이건 정관이라고 하고, 음대 음, 양대 양 같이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으면 이거는 편관 내지는 칠살이라고 합니다. 어저께 무토는 양토가 양목을 보는 관계였기 때문에 칠살격 편관격이 된다라고 하면, 오늘은 음토가 양목을 받기 때문에 이거는 칠살 편관이 아니라 정관이 되겠고요. 정관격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관격이긴 하지만 인월은 관성이 왕하고 일간이 약하기 때문에 신약관 왕한 사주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약관왕, 신약관왕이라고 하는 뜻은 정관이 왕하고 일간이 약하다라고 하는 뜻이고, 만약에 인중에 있는 지장간 보면 무토라고 하는 것, 병화라고 하는 것, 그다음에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인중에 있는 병화라고 하는 것이 천간으로 이렇게 투출, 투간하게 되면은 요걸 가지고 격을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병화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정관격의 신약관왕이 아니라 이거는 정인격의 관인상생하는 그런 사주 국세가 되겠죠. 병화를 얻게 되면 약한 일간을 생조해주고 인월의 초춘에 남아있는 아직은 차가운 기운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좋은 신이 될 수 있고요. 병화를 얻었을 때는 천간의 계수라든가 지지로 자수 한 점 정도 이렇게 되면 인월의 기토가 사주 배합이 아주 원활한 사주 배합이 돼서 기토로서의 용도가 드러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오늘 명식을 보게 되면 연지 인목이 다시 있습니다. 관성이 왕한데 관성이 더욱 왕해졌죠. 정관은 법, 윤리, 도덕, 바른 남편 내지는 바른 직장 이렇게 해서 정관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좋게 보는 경향이 있지만 이 또한 일간이 어느 정도 세력이 있어서 힘을 얻었을 때 그 정관을 내가 감내할 수 있어야지, 감당할 수 있어야지만 나한테 좋은 작용을 하는 것이지, 관성, 정관이 너무 강해지고 일간이 약하면 아무리 좋은 정관도 나한테 해를 주는 역할을 할 수밖에 없게 되겠고요. 또 월간에 이렇게 임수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연간에도 다시 임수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임수는 아직 뿌리가 없습니다만은 수라고 하는 것, 제가 계수 기토일간은 무토와 달라서 작은 전원토이기 때문에 뿌리 있는 임수가 천간으로 투출되는 것은 제가 좋다고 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 일지의 해수를 봐서 기해일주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아무리 이것이 해수하고 인목하고 인해합목, 인해합 목해서 목이 왕해진다 하더라도 임수가 뿌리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약한 기토가 관성의 극을 받고요. 또 수에 의해서 기토가 사수동류까지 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물론 인성인 화를 얻는 것도 좋지만은 무토를 얻어서 저 임수를 갖다가 제거시켜 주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만 되게 되면은 뭐예요? 일간은 약하고 재관이 왕한 사주가 되겠죠. 재관이 왕하거나 재살이 왕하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재성하고 관성이 왕한데 일간이 약해서 그 재관을 내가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건 뭐 정재도 있고 정관도 있고 해서 어떤 분들 뭐 육친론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사주다라고 볼 수 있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건 일간이 약해서 어떠한 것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국세가 되는 것이죠. 반드시 생시에서는 뭘 봐야 된다? 화토를 봐서 약한 일간을 갖다가 생조 또는 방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갑자시를 보도록 하죠. 갑자시. 갑자시가 된다라고 하면 중요한 것은 시지에서 자수, 수를 다시 보게 되고요. 천간에 갑목이 이렇게 투출하게 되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간이 음토인 기토인 경우에 해수 자수를 보고, 물론 이제 인목이 있어서 인해 합목해서 목이 더 왕해지는 것도 있겠지만은 자수가 있는 상태에서 해수까지 일으키게 되면 이 임수 두 개는 굉장히 세력을 얻은 재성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 수는 뭐예요? 토를 갖다가 윤토, 기토를 윤토하는 것이 아니라 사수동류한다라고 했어요. 사수동류라고 하는 것은 큰 물이 토를 갖다가 쓸고 내려가는 것과 같죠. 왜냐하면 뭐 마치 이런 거죠. 저기 해변가에서 모래성을 써놨는데 큰 파도가 와서 모래성을 허물어뜨리는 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수가 많은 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또 인해합목해서 인월에 모광절에 갑목까지 투출하게 되면 아무리 갑기가 합한다 하더라도 이 일간 자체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거는 극을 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럼 이거는 뭐 일간을 버리고 목으로 종할 수 있느냐? 이거는 목으로 종하려면 전체가 목이 돼야 되는데 수가 너무 왕하기 때문에 이거는 목으로 종하기도 굉장히 애매한 사주가 되는 거고, 오히려 그냥 운에서라도 그냥 화토운이 와가지고 일간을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한 사주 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좋은 생시가 되지 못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을해시 마찬가지요. 뭐 갑자시나 을해시나 수가 많아지는 것 똑같고요. 또 이거는 을목은 기토를 갖다가 완전히 파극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갑자시보다도 더 좋지 못한 그런 사주국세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아이를 낳는데 이런 갑자시나 을해시에 낳는 아이는 분명히 뭐예요? 제왕절개보다는 자연분만, 그냥 예정이 없던 그런 상태에서 진통이 와서 아이를 낳는 경우가 있는데, 요 생시는 좀 피하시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고요. 을축시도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을축이라고 한 축토가 있어서 기토가 뿌리는 둘 수 있지만 모광절에 을목이 투출하는 것은 이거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 사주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병화가 투출되어 있죠. 병인시가 되면 물론 기토가 지지를 진술축 및 토 등에 좀 뿌리를 얻는 것이 어떻다라고 하면 더 좋겠지만은 그래도 인월에 병화가 투출돼서 이간을 생조해 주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이 사주는 어느 운이 가장 좋으냐면은 금수운으로 가게 되면은 좀 좋지 못하고요. 화토운보다는 목화운보다는 화토운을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병화가 투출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인성이 이렇게 생조해 주는 것이지 일간 스스로가 뿌리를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병화를 얻었다라고 하면 토를 봐서 일간 스스로 자립을 하는 것이 더욱 좋을 것이라는 생각이 되겠고요. 무진시 같은 경우에는 병화가 투출되지는 않았지만 이거는 일간 기토와 진의 뿌리를 둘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무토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무토가 수를 갖다가 좀 절제시켜주는 역할은 하게 되죠. 이거 같은 경우에 또 마찬가지로 화토운인데 오히려 이제 화토운도 나쁘지 않지만은 화운이 와서 이거는 병화가 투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은 임수 두 개가 진의 뿌리를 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습하죠. 좀 조후하면서 일간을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무진시는 운만 목화운이라고 하면, 목화토운이라고 하면 크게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기사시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피해야 됩니다. 이거는 인해 합목도 될 수 있지만은 사해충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사와 인성을 얻은 것이 아깝게 사해충으로 해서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좋지 못하고, 특히나 이제 무토였다라고 하면 임수를 제방할 수 있지만은 기토인 음토는 임수를 제방할 공력이 없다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 무진 기사시 둘 중에 선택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기사시보다는 무진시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경오시 같은 경우에는 오화를 봐서 기토가 뿌리를 두고 오중정화의 생주를 얻는다 하더라도 경금이 있어서 일간의 기운을 뺏어가고 경금이 다시 수를 생해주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오화 하나 가지고는 조후라든가 일간을 생주해주는 것이 좀 부족합니다. 경오시가 된다 하더라도 운은 목화, 토운, 화토운이 길할 것이고 나머지는 또 볼 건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임신계획이 좋지 않겠죠. 당연히 금수가 왕해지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이거는 화토운으로 가야 되는 것이 정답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크게 생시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는데 병인시 병화 투출해서 좋을 것 같지만 일간이 너무 약한 상태에서 인성에만 의지하는 것도 좋지 못하고요. 무진시 같은 경우에는 화는 투출되지 않았지만 일간 자체가 세력을 얻고 그다음에 무토 임수를 제해주는 국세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화토운을 보게 되면 그나마 괜찮지만은 기사는 사해충돼서 좋지 못하고 임신계유시 또한 수가 너무 왕해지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또한 좋지 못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나만 더 볼까요? 그러면 볼 수 있는 거 갑술시밖에 없죠. 갑술시가 되면은 물론 기토가 술의 뿌리를 뒀지만은 인중에 있는 갑목이 투출되어 있죠. 그 다음에 임수 두 개가 술의 뿌리를 두고 투출된 것을 어떻게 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토가 갑목을 보게 되면 자꾸 합을 하려고 하는 그런 문제점도 있기 때문에 사주가 요거는 아무리 기토가 술의 뿌리를 얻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무진시에 비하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좋은 국세는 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진시나 병진시 정도 생각을 하시고 기사시는 절대 안 되고요. 운은 화토운을 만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금수운 가게 되면 조금은 좋지 못한 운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요. 오늘 2월 15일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